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이제 미국장이 좋았던 걸 말씀드리면서 다우지수도 그렇지만 나스닥 같은 경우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하반기에 굉장히 상승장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어떤 그 가수 임모 씨, 라모 씨의 그 진짜 말도 안 되는 주가 조작 사건 이후에 시장이 굉장히 흔들렸는데 다시 한번 여기서 더블 패턴을 만들면서 상승 반전하려고 모양새를 만들고 있는데요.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하반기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하반기에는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게 뭐 방산, 반도체, 그리고 제가 이제 엔터 쪽은 과거에 일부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이제 2차전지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순환매 성격으로 올라갈 수 있겠다. 그러니까 사실 과거에 제약바이오가 대세였던 장세가 2015년부터, 실제 2015년부터 2021년까지, 그쵸? 2020년 말까지 코로나 사태가 빵 터지고 그때까지 사실 제약바이오 쪽이 상당히 강세였는데, 셀트리온이 당시에 이제 좋았던 게 매번 강했던 건 아니고 2017년 말에 강했고 실제 2018년에 2019년 별로 안 좋았어요. 그러면 그 안 좋은 동안에 그 예를 들어 한미약품도 2015년에 좋았죠. 실제로는. 그쵸? 15년에 죽고 이때 이제 주가 급락하면서 2016년에 안 좋았어요. 그리고 나서 2017년에 다시 셀트리온이 좋았고 제약바이오가요. 그리고 그 다음에 신라젠 같은 경우가 2020년, 2016년 이때 좋았고, 그리고 시젠 이런 것들이 또 좋았다는 거죠. 2020년에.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지금 2차전지 쪽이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코스모와 코스모 신소재 이런 것들이 주도주 역할을 하면서 지난 상반기 때 상당히 강세였고, 그 와중에서 또 강했던 게 뭐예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로 대변되는 로봇 관련주들이 상당히 석 달간 상승세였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다시 상승하지는 못할지 몰라도 특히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경제기여도 측면에서는 반도체와 2차전지, 방산 이런 쪽은 경제기여도 측면에서 실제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할 회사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 증시를 잠깐 파악해드리면 지금 미국 시장이 좋으면서 특히 애플 같은 경우가 4%가 오르면서 여기서 급등했습니다. 애플이 4% 오르면 우리나라 LG이노텍 같은 경우 하반기에 또 기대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쵸? 그러면서 테슬라 이런 것들도 5% 오르면서 또 단기 박스권 돌파하면서 상승 전환할 기대감을 몰리고 있고, 만약에 테슬라가 여기서 그대로 오르면서 $300까지 찍게 되면은 다시 한번, 그쵸? 시장은 호황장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 호황장으로 바뀌기 전에 결국 이제 좋은 주식을 매수해 놓는 게 좋겠는데, 특히 여기서 보시면 ASML, 램리서치 이런 장비주, 반도체 장비주, 특히 엔비디아, AI 반도체에 대해서 여전히 기대감이 높기 때문에 엔비디아, AMD 이런 것들이 이런 종목들이 상당히 상승세를 만들고, <clears throat> 미국 시장은 퀀텀스케이프 같은 전고체 반도체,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이런 거, 배터리 쪽도 저가 매수세가 들어왔죠. 어쨌든 다시 한번 돌아가면은 애플, 월트디즈니, 마이크로소프트, 뭐 아마존 뭐 다 사실은 다 전반적으로 강세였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기대감이 일부 있는 건 사실인데, 그 기대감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 2차 전지는 순환매, 반도체, 방산 이런 것도 좋을 수 있는데, 특히 2차 전지 중에서 최근에 이제 대주전자재료, 나노신소재, 제이오 이런 것들이 CNT 도전재, 실리콘 음극재 이런 쪽이다. 제가 얘기를 드리면서 3월 10일에 특히 제이오 같은 경우를 매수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최근에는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도 최근에 <clears throat> 거래임이 들어오면서, 그쵸? 제가 일봉 기준으로 여기서 보시면은 급등, 거래대금 급증 하면서 이만큼 27,000원과 26,000원에 일단 1차 매수를 하는 게 좋겠다 말씀드려서, 특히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 여기서 보시면 27,000원에 4월 28일 1, 2차 매수를 들어갔고, SKI 테크놀로지도 4월 27일 80,500원, 75,000원 이때까지 1, 2, 3차, 4차 매수까지 다 진행을 도와드렸어요. 그러니까 제이오 같은 경우는 CNT 도전재, 실리콘 음극재 뭐 이런 쪽이 어떻게 보면 충전 속도를 단축시키고 뭐예요? 주행거리를 증가시키는데 굉장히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제이오 같은 회사가 지금 당장은 실적이 별로 없지만 결국에는 제가 3월 이때 유튜버와 빅데이터 클럽에 이때 집중적으로 추천드리고 이때도 매수하면서 한 35,000원, 40,000원을 돌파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드리면서 엄청난 급등이 나왔고, 그때 이제 상승했지만 제이오뿐만 아니고 제이오 말고 그때 3월 21일에 인탑스 한주라이트 메탈도 매수 계획을 잡으셔라 했는데, 인탑스 한주라이트 메탈도 보면 3월 21일 이후에 이때, 그쵸? 여기서 매수했죠. 매수해서 바로 급등, 그쵸? 한주라이트 메탈 같은 경우도, 그쵸? 알루미늄 관련주 3월 21일 이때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그러니까 이런 식의 상승이 나올 종목을 결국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분 혹시라도 빅데이터 클럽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빅데이터 클럽은 4월달 지금 500만원 수익 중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1300만원 수익 냈습니다. 4개월간, 3개월간 1300만원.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1억 6천, 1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 불특정 다수가 1월 1일부터 4월 28일 넉 달간 2억 버셨고요. 불특정 다수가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하기보다 함께 하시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데, 당장 월요일에부터는 매수를 했을 때 굉장히 급등할 종목이 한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을 여러분들 같이 매수하고 싶으시다. 지금 선착순 이벤트는 연휴 기간이어서 2명 더 남았습니다. 원래 이 선착순 이벤트는 바로바로 다 종료가 됐는데 지금 연휴 기간이어서 조금 여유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아마 오늘 이 영상 띄우고 나면 다 가입이 끝날 겁니다. 그래서 하루 2,750원, 40만원 4개월 특별 이벤트 진행하셨으면 좋겠고, 1개월에 55만원인데 010-7517-9272로 여러분들 유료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 구독 서비스를 하실 분들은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불법 유료 리딩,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주가 조작, 그런 것들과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여러분들이 주식을 매수하실 때는 거래대금하고 모멘텀을 정확히 파악을 해야 하셔야 되는데, 특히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시면 철강 트레이딩이 이끈 실적 호조다 해서 1분기 영업이익은 시장 기대치를 상회했다. 시장 기대치를 어마어마하게 상회하진 못했어요, 실제로는. 근데 어쨌든 상회했고, 뭐 여기서 보시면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 시장 기대치를 어마어마하게 기존의 기대치를 약 60%나 상회했기 때문에, 강남선비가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도 제가 분명히 여기서 매수를 도와드렸고 최종 목표가 22만원 찍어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또 내려와. 그러면 여기서 또 매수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또 더 떨어지면 매수하고. 왜냐? 실적이 1분기 때 영업이익 컨센서스 대비 60% 상회했고, 그리고 무엇보다 거래대금이 1조 원, 1조 1000억 터지면서, 보통은 거래대금이 2, 3천억 이상 터지면은, 그래서 박스권을 돌파하면은 그걸 유의미하다고 얘기를 계속 한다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강남선비가 유튜브에서만 300번을 추천해서, 그쵸? 그죠? 정확히, 그죠? 30번 빼고 다 재요. 최근에도 이제 포스코 스틸리온 내리면서 사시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일단 1차 매수를 하시고, 그죠? LIG 넥스원, 현대로템 같은 경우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올라갔으니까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셔라. 이때 분명히 말씀드렸고, LIG 넥스원 같은 경우도 우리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78,600원, 81,000원 여기서 매수했는데 매수하자마자 수익 구간으로 갑니다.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 사실 이제 주식을 매수하실 때 분기별 실적을 정확히 파악하신 다음에 향후에 크게 올라갈 종목. 그러니까 지금 사실 테마로는 여기서 보시면 SiC 전력 반도체, 이런 반도체 팹리스, 그죠? 이런 AI 반도체 이런 쪽 좋기 때문에 자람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가 굉장히 급등할 수 있는 지금 기술적 패턴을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사실 그런데 이제 거래대금이 조금 아쉽긴 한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는 분들은, 솔로엠 같은 경우 제가 분명히 2월에 매수하라고 했죠. 지금도 뭐예요? 지금도 여기서 사지 마시고 25,200원부터 24,000원 라인 오면은 이때 음봉이 한두 개 생기면은 이때 이제 매수하시면 단기적으로 수익이 날 확률이 높고, 이 종목 최근에 목표주가 상향 리포트가 계속 나왔습니다. 최근에 목표주가 상향 리포트가 계속 나온 게 솔로엠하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그리고 뭐예요? FNF까지예요. 이 세 종목들을 기술적으로 접근하면 수익이 날 확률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할 줄 모르겠다, 혼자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빅데이터 클럽 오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5천만, 500만원 4월 한 달간 500만원, 2월부터 4월까지 3개월간 1300만원, 여기서 보시면 1억 6천 이렇게 벌 수 있기 때문에, 또 여기서 보시면은 뭐 2억을 버셨어요. 그죠? 재연장 4개월 했습니다. 99만원에 4개월, 원래 99만원 4개월인데 44만원 4개월 특별 이벤트 하루에 2750원 특별 이벤트 010-7517-9275 문자로 성원 보내주시면 빅데이터 클럽 가입 도와드릴 거고, 일단 포스코홀딩스도 이제 지금 사실은 하반기 때 기대가 되는 자산주입니다. 포스코홀딩스가 이제 사실 기대되는 저점은 이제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제 에코프로 같은 이제 지분 가치에 따라서 올라가는 종목이 있었고, 두 번째는 포스코홀딩스도 리튬 관련해서 모멘텀 있고, 최근에 이제 이런 것들과 이제 같이 엮어봐야 될 게 이녹스 첨단 소재라는 회사가 이녹스 리튬이라는 자회사에 유상증자를 하면서 이 회사가 수산화 리튬 관련 이제 사업을 진행하고 이게 이제 2030년에 굉장히 큰 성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공부하면서 이 종목이 그러면 지금 박스권에서 이 상단에서 내려오고 있으니까 박스권 하단은 어디야? 여기네? 여기 깨지면 난 살 거야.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야 돼요. 아니면 여기를 안 깨지고 그냥 그대로 올릴 가능성도 얼만큼 있을 것인가? 얼만큼 있을 것인가? 그렇죠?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고 매수를 사시거나, 그죠? 뭐 이렇게 하시면서, 그러면서 이게 이제 분기 실적 기준으로 1분기, 2분기까지는 반도체 소부장이 안 좋고 디스플레이 쪽이 여전히 DP 쪽이 안 좋은데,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1분기 망쳤고 2분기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급감하고, 근데 이제 3분기를 넘어서면서는 반등 가능성이 있는데, 장기적으로 보면 결국에는 이녹스 리튬이라는 회사, 이 회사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나지면 그게 고점인데, 지금은 뭐예요? 이녹스 첨단 소재가 뭐예요? 여기가 바닥이에요? 중간 지점이에요? 중간 지점일 수도 있고 바닥일 수도 있는데 이 꼭대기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이걸 긍정적으로 보셔야 된다, 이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면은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하는 분들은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실시간으로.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빅데이터 클럽 오셔가지고 함께 수익을 내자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500만원 벌었다, 1300만원 벌었다, 1억 6천 벌었다, 2억 벌었다, 그죠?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꾸준한 성과를 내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불투정 다수가 4월 한 달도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800만원 벌었다. 그쵸? 800만원 벌었다. 그죠? 여기서 보면 500만원 정도 수익이 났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불특정 다수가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고, 혼자서 주식하는 분들은 때놓치지 않고 팔라고 말씀해 주신 오늘 같은 날에도 수익이네요. 이게 언제였냐? 4월 20일. 4월 20일 날 매도를 엄청나게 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PNT 같은 경우 4월 20일 날 매도 엄청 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그때가 고점이에요. 그죠? 다시 박스권 하단으로 내려옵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도 결국에는 먹고 다시 살 생각을 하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 근데 계속 기다리기만 할 거야. 계속 기다릴 거만 할 거면 이제 최근에 목표 주가가 상향됐던 뭐 솔루엠, 포스코 인터내셔널, 뭐 FNF 이런 것들이 좋을 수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주식이라는 건 항상 변동성이 있고, 그 변동성 기준으로는 모든 주식이 어떤 일정한 그림을 그립니다. 일정한 그림을. 그쵸? 그러니까 이게 보면 10%대 14%대 뭐 이렇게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도 여기서 보시면은 어디에요? 25,200원에서 24,000 이 라인에서는 지지를 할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그렇죠? 25,200원에서 24,000원. 다시 돌아가면은 여러분들이 월요일에 매수하기 좋은 종목 해가지고 뭐 자람 테크놀로지가 될 수 있고 호스테시스, 뭐 한솔 테크닉스 같은 경우는 거래대금이 1,000억 터졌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6,500원, 뭐 6,300원, 6,000원 뭐 이렇게 좀 폭넓게 사는 게 도움이 될 수 있겠어요. 왜냐면은 사실은 뭐 삼화전기를 통해서 지금 시간에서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이고, 시간에서 지금 좋은 흐름이 오히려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제가 빅데이터 클럽에서 27,000원과 26,200원 여기서 추천했는데 지금 벌써 28,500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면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포스코홀딩스도 좋지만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이 사면 좋고, 자람 테크놀로지도 이제 다크호스가 될 가능성이 있는데 거래대금이 좀 적으니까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해서는 돈을 벌기 어렵습니다. 자, 500만원, 1,300만원, 1억 6천, 2억 이렇게 버시는 분들, 강남선비는 계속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이 탐욕스럽게 말도 안 되는 얘기하는 어떤 라씨라든지 뭐 가수 임씨라든지 이런 분들처럼 돈을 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빚내지 말고 주식하셔라. 절대 CFD 같은 뭐 파생상품 파생상품 여러분들 이자 들어가는 파생상품 이런 것도 조심해야 돼. 특히 ELW 이런 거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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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이런 거 안 돼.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솔직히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은 되도록이면 좋은 환경 속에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 좋은 환경 속에서 산다는 게 굉장히 뭐 어설프게 이자 돈 빚내서 이렇게 주식하면은 망가진다는 거예요. 소음에 반영하면 안 됩니다. 소음에 반응한다는 게 뭐냐면은, 아, 지금 막 뭐 주가 조작 사건으로 막 뒤숭숭하고 어려우니까 어려울수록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인 거예요. 제가 2월 달에 분명히 솔루엠 매수하라고 했죠. 그렇죠? 제가 최근에 포스코 인터내셔널 눌림목 26,000원, 27,000원 라인 사야 된다고 했고, 제가 분명히 빅데이터 클럽에서도 사야 된다고 했고, 제가 제2호 떨어질 때 제2호 사라고 했죠. SKI 테크놀로지 떨어질 때 75,000원 4차 매수까지 다 들어갈, 매도하지 말고 사라고 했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 왜요? 왜요? 좋은 기업, 훌륭한 기업, 앞으로 실적이 더 훌륭해질 기업. 물론 이제 사실은 종목별로는 사실은 가장 좋게 될 종목은 빅데이터 클럽에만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하지 마시고 빅데이터 클럽 오셔서 함께 하셨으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여러분들 결국에는 500만원, 1300만원, 1억 6천, 2억을 버시려면은, 그쵸? 아까도 뭐 800만원 뭐 이렇게 보시면 2200만원, 그쵸? 여기서 보시면 2200만원, 그쵸? 이런 식으로 또 여기서 보시면 뭐 4개월 99만원 절대 아깝지 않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500만원, 그쵸? 자, 이렇게 돈을 수익을 꾸준히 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혼자서 주식하기보다 010-7517-9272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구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개월에 55만원인데요. 오늘 43만 4개월 딱 두 명만 더 보지 갈게요. 감사합니다.